유유마을 어르신들이 진짜로 훌륭하세요. 이 연세에 한글을 배워가지고 작년부터 배워가지고 작년에 바로 쓴 시예요. 이거에 잠종장 안선예. 나는 오늘도 전라북도 종자사업소에 일하러 갔다. 내가 하는 일은 짝짓기 한 누에나방을 떼놓는 일이다. 오늘도 어김없이 서로 좋아서 짝짓 누에를 누에나방을 사정없이 뗐다. 참 미안했다. 이런 일 말고 땀 뒤지게 흘려도 다른 일을 하면 사랑을 방해하는 죄를 안 지을 건데.
부안군 바래청춘학교 변산면 유유마을 성인문해교실은 가장 기본적인 한글 교육은 물론 다양한 문화 탐방과 체험과 함께 생활문해 학습 중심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배움의 기회를 놓치고 아직도 가족을 위해 일하시는 어르신들, 변산면 유유마을 학당에 놀러 오십시오. 재밌고 신나고 실속 있는 행복한 교육이 어르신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시기만 하면 어르신들의 잃어버린 꿈을 찾아 날개를 달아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삶은 어르신들이 더 건강하고 더 많이 웃으며 행복하길 바랍니다.
한 번도 못 보고 시집을 왔는디 첫날 밤에 말이요, 호송무성하는 거지 요상하더라고. 알고 본 게 벙어리더란 게.
글씨를 모르다가 이제 글씨를 알고 보니까 정말 세상이 환하게 보이고 어, 너무 그 기쁜 것은 말할 수가 없지요. 우리가 더 이렇게 음, 글씨를 더 많이 배우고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이제가 우리가 아들들한테나 딸들한테나 다 이렇게 편지도 하고.
이제야 공부를 하고 보니 활발하고 생기가 돋는 것 같고 이제야 나가면 간판도 볼 수 있고 면사무소도 가면은 내 이름도 쓸 수 있고 농협에도 가면 내가 다 돈도 찾을 수 있고.
음흠. 음. 아, 예. 어, 네. 문해교육이 있는데요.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문해교육이란 어떤 것일까요?
네. 문해교육이란 문자 해독의 능력, 읽기, 쓰기, 셈하기를 넘어서 어, 실생활이나 사회생활하는데 불편함을 최소화시켜주는 게 문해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부안군 바래청춘학교
유유마을 학당 최고!
최고!